십칠 강의 삼 번인데요. 이거를 하기 전에 우리 밑으로 좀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뭐냐면, 뭐냐면 협동이라고 하는 글이에요. 협동인데 어린 침팬지들은 협력을 한대요. Solely는 오직입니다. 오직 뭐를 위해서만? 자신의 뭐를 위해서만? 이익을 위해서만 협동한다고요. 자기에게 이익이 없으면 협동을 안 한다고요. 이익이라고 하는 다른 말은 보상이 있을 때라는 거예요. 다른 보상이 없으면 협력을 안 해요. 인간들은 기쁨을 얻어냅니다. 어디로 뭐 하는 것으로부터요? 여기가 별표네요. 협동하는 것으로부터. 협동하는 것으로부터 즐거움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지금 그 얘기 하겠다고요, 위에서. 자, 협동함으로써 뭐를 얻게 돼요? 즐거움을 얻는 거죠. 그러면 그 즐거움, 협동을 통한 즐거움을 얻은 경험을 통해서 두 번째, 기분이 좋아지고, 세 번째, 자비롭고 관대한 마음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요런 내용을 우리가 위에 가서 공부해보자라는 거죠. 먼저 되는 것이 협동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어야지만 기분이 좋아지고 그때 기분이 좋아져야지만 상대방한테 관대하게 대한다라는 글이에요. 정리가 됐죠? 쉽지만 어려워요. 얘도. 우리는 come into, 세상에 온다? 세상에 태어납니다. 레디, 준비가 된 채로. 인간관계를 시작할 준비가 된 채로. 그럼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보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니, 우리가 이걸 어떻게 지금 이렇게 분석을 해요? 밑에 읽었으니까 하는 얘기지. 그냥 인간관계를 시작하기를 준비된 채, 준비된 채, 채 세상에 옵니다. 수식 아니라고 해도 돼요. 우리가 우리 신체에 대한 통제권을 얻어요. 그러면 be keen to 동사원형. 우리는 참여하기를, 게임에 참여하기를 열망합니다. 또는 업무에 참여하기를 열망한다고요. 우리 몸을 통제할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을 때 게임에 참여하거나 일에 참여하는데 수반하는 일이나 게임이에요. 뭐 하는 거죠? Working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뭐 하는 것을? 협동하는 걸 포함한 거예요. 타인과 협동하는 것을 포함한 음, 여기에 참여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선후관계가 어떻다라는 거예요? 선후관계가 몸에 대한 뭐를 얻으면, 통제력을 얻으면 협동하기 시작한다. 이런 선후관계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우리는 인간이에요. 인간은 어린 침팬지와는 다르다라는 거죠.
됐죠? 냉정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사람이 아니에요. 애기들 얘기하는 거예요. 애기들. 왜? 통제권을 얻었고 게임에 참여하는 거니까. 아이들 이야기하는. 그래서 어린 침팬지랑 어린 아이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냉정하게는. 됐죠? 실험은 보여주고 있다. that 이하. 침팬지들은 이해할 수 있다고요. 협동적인 일을 아주 잘 이해합니다. 협동적인 일을 완벽하게 부사가 동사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겠네. 침팬지는 협동을 안 한다. 이건 아니야. 협동을 완벽하게 잘하는데 전제 조건이 뭐라고? 보상이 있을 때. 그런 내용이 뒤에 나와야지. 맞지? 완벽하게 잘 협동적인 일을 이해할 수 있는데 하지만 그들은 오직 bother, to 생각해. Bother 그러면 뒤에 쳐다볼 것도 없이 to 생각해. To 안 나와 확인해봐. 왔지? 뒤에 to 왔잖아. To take part. 참여하려고 애쓴다고. 오직. if를 라면 말고 경우에로 하자고. 그들이 see, 알 수 있는 경우에만 참여한다고. 뭘 알 수 있을 때? 보상이 얼마요? 보상이 얼마요? 이걸 알 수 있을 때만. 보상이 얼마요? 이걸 알 수 있을 때만. 그들이 오직 그들이 알 수 있을 어떻게 협동이 초래하는지. 전치사 뒤에 동명사. 요거는 무슨 상의 주어? 동명사 앞에 소유격은 무슨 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 그들이 한 조각의 과일이나 다른 보상을 그들이 얻는 것을 초래하는 거. 다시 협동이 어떻게 그들이 과일 같은 보상을 얻는 것을 초래할지를 아는 경우에만 참여한다고. 결론은 뭐야? 모르면 참여 안 한다고. 어때? 여기 문장이 쉬워, 어려워? 어렵지? 그럼 별표 치고 암기해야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만 별표 치면 되잖아. 나머지 이해 다 되지 않았어? 그럼 여기 요 문장만 별표 치자고. But부터만 별표. But부터만 별표 쳐. 자, 여기만 분석해주고 넘어갈게. How는 어떻게라는 의문사로서 see의 목적어야. 이만큼이. It은 협동이고 result in의 in 전치사의 동명사 목적어야. 전치사의 동명사라고 해놨잖아. 동명사 앞에는 무슨 격이 의미상의 주어야? 소유격이야. 자, 결론은 동물은, 침팬지는 보상이 있어야 된다고 포인트였어. 그러면 대조적으로 그러면 인간은 보상이 있어도 없어도 없어도 된다고. 대조적으로 인간들은 협동합니다. 뭐를 위해서? 협동의 즐거움을 위해서. 선생님이 아까 순서를 정해놨죠? 협동의 뭐를 얻을 때만? 즐거움을 얻은 다음에 기분이 좋아지고 관대하고 자비로워진다 그랬어요. 얘가 자비로운이래요. 볼게요. 봅시다. 그것의 joy. 아까는 ple, pleasurement라고 해놨는데. 아니, pleasure라고 했다. 그냥 pleasure. 오케이?
협동을 하는데 즐거움을 위해서만 합니다. 그냥 번호 일 달아놓을게요. 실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 이하라고. 아, 실험이 that 이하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요. 실험에 따르면, 여기도 실험에 따르면, 실험에 따르면 침팬지들은 실험에 따르면 working, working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협동하는 것은 협동하는 것은 아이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린아이들 이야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글이. 협동하는 게 다른 아이들에게 아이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고. 어, 협동했는데 애기가 만족해. 만족해. 그럼 좋아지는 거야. 애기가 불만족해. 그럼 다시 협동 안 해, 걔네들은. 그 후에, 그 후에, 어, 요거를 좀 별표 쳤으면 좋겠어요. 요, 요 문장 별표. 자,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침팬지에 대조되는, 대조적으로라고 하는 humans를 집어넣는 건 쉬울 것 같아요. 근데 그 후에 기준점이 어디예요? 기준점이에요. 협동이 행동에 영향을 미친 후에요. 기준점이 협동, 행동에 영향. 영향을 미친 후에 방금 뭐 자비로운이라 그랬었죠. 밑에서는. 여기서 뭐라고 해놨어요? 관대한이라고 했잖아요. 관대해진다고. 관대. 자, 뭐를 협동에 뭐를 얻게 되면, 즐거움을 얻게 되면 그 협동이 아이들의 어디에 영향을 미치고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아이들은 점점 뭐 해진다고요? 관대해진다고요. 어? 선생님, 관대함 말고 한 단어가 더 있었는데요. 기분이 좋아진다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As if. 마치 마치 협동하는 것이 협동하는 것이 그들을 더 나은 기분으로, 베러잖아요, better. Better mood. 더 나은 기분으로 그들을 만들어주는 것처럼 그 이후에는 협동이 협동 이후에는 그들이 더 관대해진다고요. In sharing, 예, 간식이라는 단어예요. Treat. 간식을 나눠주는데 굉장히 관대하더라고요. 어떤 간식이에요? 실험하시는 분들이, 교수님들이 애기들에게 주었어요. 뭐를? 목적어가 불완전합니다. 목관대 that 생략. 어떠한 간식이든지, any는 강조해요. 어떤 뭐뭐든지. 라도로 할게요. 어떤 뭐뭐라도. 어떤 긍정문에서 쓸 때는 강조라고 any를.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기분이 좋아지는 게 몇 번이라 그랬죠? 아까 밑에서 이 번. 관대해지는 게 몇 번? 삼 번. 이 순서라고요. 잘 따라왔죠? 여기까지?
It seems unlikely that 숙어처럼 암기해 주세요. 가주어 진주어라고는 했지만 숙어처럼요. that 이하 안 할 것 같다 이렇게. that 이하 할 것 같지 않다라고요. 쭉쭉쭉. 아이, 너무 긴데 이거? 여기까지 오는데? 가로 이따 닫을게요. 너무 길어요. 길어도 너무 길어요. unlikely의 품사는요. 뭐뭐 할 것 같지 않으라는 형용사예요. 체크 좀 해놓으세요. likely냐 unlikely냐고 낼까봐 그래요. 뭐뭐 할 것 같지 않은 형용사예요. that 이하 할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 나누려고 하는 아이들의 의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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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 결과일 것 같지 않다. 배운 결과, 전치사 대동, 배웠던 결과인 것 같지 않다. 다시 한번, 나눠주려고 하는 엄청난 의지가 that 이하를 배운 결과가 아닐 것 같대요. That 이하를 한 여기에 그냥 끊을게요. 어쩔 수 없어요. 너무 길어서. 자, that 이하 맞춰보세요. That 이하. 잘 다시 이해해 보세요. 과자를 나눠주려고 하던 애기들의 의지는 뭘 알아서가 아닐까요? 침팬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침팬지 반대니까 인간은. 보상을 줄 거라는 것을 안 결과가 아니라고요. 여기에 들어갈 내용은 뭐예요? 여기 아니라 그랬으니까. 아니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들어갈 내용은 뭐예요? 누군가 보상을 해주겠지라는 것을 배워서가 아니라고요. 맞아요? 이래서 어려운 거죠, 영어가. 여기가 빈칸이면 되게 어렵죠. 보상이 있어서 보상이 있어서 공유하고 나눠준다는 건 침팬지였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unlikely 체크를 하라는 거예요. 그들이 사람들에게 그들이 사람들에게 지불해야 한다고요. Working with them. 누구랑요? 그들과 working. 얘가 협력, 협동한 것. 협동한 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돈을 지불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배운 결과가 아니라고요. 이게 나름대로 노력에 대한 보상인 거죠? 노력에 대한 보상인데 이거는 인간들의 특징이 아니라고 한 거라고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렵죠? 별표 치세요. 이것도 it부터. 여기서 it 문장 별표 쳐놓으시고 여러 번 읽으세요. That 이하 할 것 같지 않다, that 이하 할 것 같지 않다, that 이하 할 것 같지 않다 이렇게 하시라고요. 하지만 우리는 애기들이에요. 애기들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모든 일입니다. 모든 일에 대해서 느끼는 방식은 방식은 엄청나게 영향을 받아요. By 앞에 피피 경험에 영향을 받습니다.
어떤 경향, 경향이냐면, 경험이냐면 인간의 뇌 발달에 영향을 준 경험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자, 올라가 볼게요. 여기요. 인간들은 협동의 즐거움, 즐거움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연구가, 연구에 따르면 함께 일하는 것이 아이들의 행동에 영향을 뭐 한다 그랬어요? 미친다 그랬죠. 그래서 함께 일하는 게 좋으면 아이들은 뭐 해준다고요? 관대해진다고요. 그 후에 아이들은 관대해집니다. 다시 볼까요? 아이들의 뇌 발달에 영향을 주는 경험에 의해서 우리가 느끼는, 아이들이 배우는 모든 것에 관해서 아이들이 느끼는 방식이 엄청나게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예. 그래서 여기에 가로는 제가 볼 때는 여기에서 닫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 닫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타인에 대한, 타인에 대한 우리의 어린 시절의 관찰은, 경험은 어린 시절에 어른들이 하는 만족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러면 그걸 그대로 배운다고요. Not just는 not only? 그럼 우리 자연스럽게 뭐 찾아요? But also. 추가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관찰한 경험은 우리가 우리를 우리를 도와주는데 이런 배우는 겁니다. How to behave. 행동하는 방식, 행동하는 방식을 어떻게 행동할지를 배우게 해줄 뿐만 아니라 그들은 우리가 이해하는 것도 도와줍니다. 얘는 must예요. Be supposed는. 어떻게 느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린 시절에 누구를 관찰하면 타인을 관찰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뭘 배우게 돼요? 행동하는 방법도 배우게 되고요. 또 느껴야 되는 방식도 배우게 된다라는 글이죠. 요약지 다시 읽고 마무리 져 드릴게요. 어린 침팬지들은 오직 그들의 자신의 이익과 보상을 위해서만 협동을 하지만 인간은 함께 일하는 즐거움으로부터 즐거움을 얻게 되고 그런 즐거움이라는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 기분이 더 좋아지고 더 관대하게 된다라는 글이었던 거예요. 따라서 어린 시절에 함께하는 것의 즐거움을 느껴야지만 아이들이 어떻게 행동을 할지, 어떻게 느껴야 할지를 배우게 된다.